너무 애기 저기 삼두가 너무 컸다고
소니 카메라를 사고 나왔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오,
어우, 소니 코리아 정품 인증서.
샴푸 언박싱 엄청 잘한다. <laughs>
이건 뭘까요? 이거는 마이크 덮개.
아, 맞다, 마이크.
자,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짠, 짠, 짜라짠, 짠.
짜라짜라짠. 하지만 아직 배터리가 안 켜져 있어서 ON을 눌러도 열리지가 않아요.
킬 수가 없어.
짠, 짜라짜라짠. 이 영롱한 자태 보이시나요? 소니 렌즈의 명기 자이즈, 칼 자이즈 렌즈.
렌즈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밝기는 1.8이죠. 밝은 렌즈예요. 이거는 필터가
그래서 셀카를 찍을 수 있죠.
셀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360도 회전이 돼요.
동영상 전문 그래서 동영상 전문 카메라라고 하죠. 그리고 이 카메라는 마이크를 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짠! 설치가 됐든 장착할 수 있죠.
이상 공대 출신 JM의 소니 리뷰 끝.
아직 안 끝났어.
오, 어때? 맛있어?
<coughs> 바삭바삭해. <coughs> 아, 근데 목이 메이네. 이럴 땐 빨리.
그럼 빨리 한 모금 마셔. <laughs>
저거 스테이크 하나랑요.
어떤 스테이크 드릴까요?
소요.
아, 네.
소고기.
플랭크요.
아, 예, 그거랑
굽기 어떻게 드릴까요?
차 들고 왔어?
아, 굽기 어떻게 미디움 레어 괜찮아? 아니.
나도 여긴 처음이야.
와, 이게 되게 비싼 거 너무 비싸고 귀한 거 너무 귀하다고. 10만, 아니 10만 진짜 많은데. 나 지금 나도 한번 하도 많이 다니니까 아까운 거. 영상을 찍을 순둥순둥 해가지고 근데 우리 엄마가 되게 세. 엄마가 진짜. 그래서 어릴 때 엄마 되게 무서워했었어.
오늘 제가 마르카토 선글라스를 받았어요. 케이스. 사각 렌즈가 좀 필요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이 마르카토 제품인데 이렇게 직사각으로 된 걸 좀 찾고 있었거든요. 예쁜 것 같아요.
Don't wanna say goodbye, and no one can replace you. You're the only one I need. I love you, baby. You are all I need, and I could give
르뽕? 선아가 선물을 주고 떠났어.
나 아까 열어봤어.
와, 되게 귀엽다. 아, 이거 뭐야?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우주복이야?
응, 진짜 귀여워.
이게 우주복이야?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귀여워.
선아 이모 고마워요. 너무 귀엽다.
양말 봐.
아, 야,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팔은 이렇게 놓는 거야?
어.
완전 신생아용이지?
어. 그래서 금방 작아지니까 빨리 많이 입혀야 돼.
딱 입혀야겠네. 르뽕 쇼핑백이 너무 <laughs> 구겨졌어. <laughs> 와인을 사러 가겠어요.
You're the only person. I love you, baby. You are all I need, and I could give you all my love to you. Don't think that I'm gonna leave you all alone, 'cause you're the only person that I need, and I could give you all my love to you. Don't think that I'm gonna leave you all alone, 'cause you're the only person that I need. I've been waiting for you to come home.
아, 고마워요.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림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야? 우와, 진짜 대박 사건. 이거 받아도 되는 거냐고. 어머, 어떡해. 열어도 돼요?
열어도 되죠? 감사합니다. 다 찍어. 다 찍고 내가 이렇게 비벼줄 테니까 시키는 대로 비벼줄 테니까 다 해.
응, 괜찮은 것 같아. 돌아가.
어떻게 할 건데? 이런 얘기를 좀 되게 많이 하게 됐어.
그 얘기는 근데 항상 하는 거 아니었나?
아니, 아니야.
<laughs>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그거랑은 좀 다른.
What do you stare? What do you feel when there's nothing there? What do I look like in your sad eyes?
얘는 팬더보다 훨씬 부드럽고 뭔가 좀 질긴 느낌이다. 컬러 되게 예쁘다. 네. 내추럴하긴 한데 힘줄이 완전 콩부츠하거나 롱부츠하면 진짜 예쁠걸?
Do you think about me? Ooh, do you really think about me?
나 얘네 좋아하는데.
Do you think about me when you wake up? Do you think about me when the two of you make love? Is it me that you see when you're by yourself? Or does he
이런 잡다구리 3,000원. 이런 엄청 많은 잡다구리. 얘는 갖고 싶었는데 이게 파이버글라스 8,000원인데 미니밖에 없대요, 여기.
Want me really think about me anymore? I wish I didn't miss you, but I love.
손모델이다.
맛이 어때?
그죠?
예? 얘도 괜찮고. 손이 되게 시커멓게 나와. 손 진짜.
이쪽에 앉을래?
<laughs> 아니야, 괜찮아. 손이 너무 시커멓게 나오면 나는 <laughs> 네.
분중 갖고 와.
연보. 아니면 완전 그냥 이런 민자를 되거든.